하이브리드를 타고 달려보고 있습니다. 이 차의 powertrain은 1.6 터보 엔진하고 44kW의 힘을 내는 모터가 들어있어요. 합산 출력은 230마력이고요. 엔진이 내는 힘은 180마력입니다. 그랜저도 마찬가지고 K8, 스포티지 다 이 시스템을 쓰거든요. 예전의 하이브리드에 비해서는 이 매끄러움, 차가 움직일 때 그 매끄러움은 상당히 좋아졌어요. 엔진이 켜지거나 모터가 돌아가거나 할 때 그 이질감이 거의 없습니다. 가속을 할 때도 그런 어떤 엔진이 붙는 그런 느낌은 별로 없어요. 엔진이 동력을 전달하는 데 있어서 매끄러운 느낌은 상당히 좋아졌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전에 제가 소나타 하이브리드 초창기에 나왔을 때 시승을 해보고 굉장히 실망을 많이 했었거든요. 아, 이건 탈 게 못 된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런 거에 비하면 지금의 하이브리드 시스템은 완성도 측면에서 상당히 높아진 모습을 보여줍니다. 주행에서의 느낌 자체는 그래서 굉장히 부드러우면서도 편하게 세팅을 잘했다는 생각이 들어요. 풀 가속을 하게 되면은 폭발적이진 않지만 그래도 이 차를 끌기에 부족한 정도의 힘은 아니에요. 이 승용 같은 경우에는 차체 무게가 좀 가볍기 때문에 조금 더 힘있게 나가주는데, 얘는 차도 높고 아무래도 무게가 좀 더 나가다 보니까 K8이나 그랜저처럼 경쾌한 면모는 없지만 적당하게 치고 나가는데 충분한 힘을 주는 그런 엔진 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오르막인데 이렇게 밟았을 때의 느낌은 호쾌하다 이 정도는 아니지만 그래도 차가 크고 무게가 있는데 잘 밀어준다, 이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파워풀하게 나간다 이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 정도 중형 사이즈의 SUV를 밀어주기에는 충분한 힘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엔진은 1.6리터로 좀 작죠. 하지만 터보 엔진이기 때문에 토크는 충분히 나와줍니다. 그리고 또 모터에서 서포트를 해주기 때문에 힘이라는 측면에서 부족하다는 느낌은 들지는 않습니다. 지금 쭉 뻗은 도로에서 풀 가속을 해보면 한 120km 정도 속도까지는 그래도 무난하게 꽤 잘 치고 올라간다 라는 생각이 드는 수준의 힘을 보여줍니다. 물론 이제 그 이상에서 120, 130 넘어가면서 속력을 끌어내야 할 때는 조금 더딘 감이 있습니다. 그러나 실용 구간 0km에서 이제 우리나라가 110km까지가 법적으로 달릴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그 실용 구간에서의 출력을 뽑아내는 데 있어서는 전혀 부족함이 없는 정도의 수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쏘렌토 2.2 디젤을 타고 달려보고 있는데요. 이 2.2 디젤 모델은 194마력이에요. 그리고 토크는 45토크. 예전 모델은 200마력이 넘었는데 2200cc 디젤 같은 경우는 200마력이 조금 넘었는데 202마력 이렇게 됐었는데, 지금 이거 신형 모델 같은 경우는 그 마력이 조금 다운이 됐어요. 제 생각에는 이제 환경 규제 이런 거 조율하고 맞추느라고 좀 마력을 조금 떨어뜨린 것 같아요. 토크는 그대로 45토크고요. 아무래도 토크가 좋기 때문에 이렇게 딱 초반에 가속 페달을 밟았을 때의 느낌은 이렇게 부드럽게 쭉 차를 밀어줘요. 그리고 이게 이제 공차 중량이 1800kg 정도 나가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인승에 따라서 5인승은 1700대 후반, 그리고 7인승은 1800대 초반 이 정도예요. 그렇기 때문에 무게라는 부분에 있어서도 그렇게 엄청 무겁다고 볼 수는 없죠. 그래서 치고 나가는 느낌이 경쾌하다는 느낌이 들어요. 200마력이라는 수치, 그러니까 194마력이라는 수치도 낮은 마력수는 아니지만 토크가 45토크로 충분하기 때문에 운전자가 이렇게 가속 페달을 밟았을 때의 그 느낌 상당히 시원시원하다고 볼 수 있어요. 물론 고성능 스포츠카가 아니기 때문에 박진감 넘치는 주행 이건 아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운전자가 의도하는 대로 움직여준다 라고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스포츠로 한번 변경을 하고 주행을 해 보도록 할게요. 스포츠 모드로 일단 설정을 하게 되면은 다른 이제 컴포트나 에코에 비해서 이제 다른 모든 현대도 마찬가지고 기아도 마찬가지인데 RPM의 시작 구간이 조금 더 올라가요. 달릴 준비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RPM이 약간 더 상승을 해요. 그리고 이제 반응 자체도 조금 더 빨라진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밟았을 때 컴포트나 에코 때보다 그 엄청난 체감은 아니거든요. 근데 약간 더 기민하게 반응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모하비 시승 때는, 모하비 같은 경우는 스포츠하고 컴포트하고 차이가 좀 컸어요. 아무래도 배기량이 3000cc이기 때문에 그 차이가 조금 많이 더 느껴지더라고요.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그 정도 차이는 아니에요. 모하비나 GV80 디젤처럼 차이가 확 난다 이건 아닌데, 그래도 조금 더 민감하게 반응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같은 경우는 변속기가 8단 DCT예요. 그래서 이제 DCT 같은 경우는 특성이 약간의 변속 충격은 있지만 직결감이 더 좋고 더 빠른 변속을 하죠. 변속이 빠르게 되다 보니까 가속의 느낌이 조금 더 좋다고 볼 수 있어요. 급 가속을 하더라도 kickdown이 바로 되면서 차가 쭉 밀고 나가는 느낌이 그냥 일반 자동 변속기를 쓴 차들에 비해서는 조금 더 경쾌한 느낌이 살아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이제 풀악셀을 하게 되면은 쫙 밀어주는 느낌이 확실히 시원시원하게 쭉 가속이 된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쏘렌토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에는 이게 나눠져 있습니다. 현대기아가 사용해 오던 그 내비게이션 창이 여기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계기판은 따로 이렇게 떨어져 갖고 안쪽으로 쑥 들어가 있어요. 시각적으로 봤을 때 쭉 이어져 있는 게 디자인적으로는 더 심플하고 멋져 보이거든요. 근데 이 시인성 부분에서는 이렇게 안쪽으로 깊게 들어가 있는 이런 계기판이 좀 더 낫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커브드 디스플레이도 좋은 편이거든요, 시인성이. 근데 외부의 조명의 영향을 아무리 잘 만들어도 조금은 받을 수가 있죠. 뒤에서 강한 빛이 들어온다거나 또 옆에서 측광이 들어온다거나 하면은 선명도가 조금 영향을 받을 수 있는데, 이거는 아무래도 깊게 쑥 들어가 있다 보니까 시인성 측면에서는 이게 더 괜찮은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나온 지가 몇 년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페이스리프트를 앞두고 있다 보니까 이제 막 나온 그런 신차들만큼의 어떤 세련된 느낌은 들진 않아요. 요즘 차들은 여기가 이렇게 쭉 이어져 갖고 되게 심플한 느낌이 들고 또 간결한 느낌이 듭니다. 근데 이거는 좀 그런 느낌은 아니에요. 공조장치 컨트롤러는 큼지막하게 물리 버튼들이 양쪽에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터치 패널로 되어 있고요. 그래서 터치 패널하고 물리 버튼을 적절하게 잘 섞었어요. 요즘 신차들은 거의 터치 패널을 많이 쓰거든요. 그랜저 같은 경우도 그렇고 K8 같은 경우도 물리 버튼을 많이 없앴어요. 없애고 그냥 터치로 하는 추세인데, 얘는 그래도 아직은 물리 버튼들이 몇 개 남아 있습니다. 편리하게 이용하는 거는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물리 버튼이 있는 게 좀 더 낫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거는 지금 내장이 베이지 톤이 조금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도 보면은 이렇게 베이지색으로 이렇게 처리를 했고요. 그 다음에 이쪽도 다 베이지색으로 아래쪽 부분을 이렇게 처리를 했습니다. 실내가 투톤인데 봤을 때는 뭐 괜찮은 느낌이에요. 나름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게 하려고 노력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변속기 다이얼이 있는데 현대차 같은 경우가 이제 버튼식에서 column식으로 바뀌었죠. 그리고 이제 기아차는 여전히 다이얼식 변속 레버를 쓰고 있습니다. 파킹 브레이크 있고요. 이게 이제 hill descent control, 경사로 저속 주행 시스템인데 경사가 심한 고갯길 같은 데서 눌러주면은 자동차가 알아서 제동을 하면서 내려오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뒷자리 공간은 중형 SUV답게 상당히 괜찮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Legroom 같은 경우도 꽤 넓은 이렇게 공간을 보여주고요. 주먹 2개 정도 들어가는 공간이 나오니까 이 정도라면 뭐 충분히 여유 있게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개인적으로는 이 베이지 시트가 고급스러운 느낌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물론 이게 때 타서 사용하기는 조금 불편한 점이 있는데 새 차로 <laughs> 봤을 때는 깔끔하고 세련된 느낌을 잘 전달해주는 그런 시트 색깔이라고 생각이 돼요. reclining 각도가 꽤 돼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지금 제가 한번 눕혀봤는데 뒤로 꽤 많이 누워집니다. 그래서 뒤로 이렇게 충분히 기댈 수 있다는 거는 또 장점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또 송풍구가 양쪽에 하나씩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밑에 이제 220V 있고요. 그 다음에 12V 있고요. 스마트폰 충전 단자까지 이렇게 3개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열선 시트는 두 단계로 조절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수동식 커튼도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 뭐 그랜저의 전동식 커튼도 나왔지만 저는 뭐 수동식 커튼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고장의 확률도 적고 뒷자리에 사람을 자주 태우는 경우가 아니라면 수동식 커튼도 충분히 괜찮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커튼이 하나 있고 없음에 따라서 뒷좌석 승객이 느끼는 쾌적함의 정도는 많이 차이가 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커튼을 넣어준 거, 이거는 되게 잘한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실내에서 봤을 때 인테리어 구성은 하이브리드하고 디젤하고 동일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계기판의 배치, 형상 다 동일하고요. 공조장치 컨트롤러의 배열이나 작동 방법도 모두 다 동일합니다. 그리고 변속 다이얼, 이것도 동일합니다. 실내에서의 차이는 뭐 없다고 보셔도 무방할 정도로 동일합니다. 뒷자리에서 봤을 때 이 뒷자리의 공간도 모든 게 거의 다 동일합니다. 그리고 이 뭐 커튼 동일하고요. 여기 송풍구, 그리고 밑에 있는 파워 아울렛, 이런 것도 모두 다 동일한 위치에 동일한 형태로 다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차이점 중에 첫 번째는 이제 운행상에서 주행을 할 때 느껴지는 주행의 느낌, 가속의 느낌이 조금 다릅니다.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에는 1600cc 가솔린 엔진하고 모터의 조합으로 힘을 발휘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초반부에서의 이 가속 느낌은 꽤 괜찮아요. 0km에서 100km, 110km까지 쭉 밀어주는 이 느낌은 훌륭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속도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아무래도 조금 배기량이 작은 엔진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그 한계가 나타나게 됩니다. 디젤 같은 경우는 최고 출력은 194마력이지만 최대 토크가 45kg force meter로 상당히 높습니다. 특히나 이 토크가 1750rpm부터 발생이 됩니다. 그러니까 낮은 RPM에서 꽤 높은 토크가 나오는 거죠. 그래서 국도나 고속도로에서 이 높은 토크를 이용해서 RPM을 높게 쓰지 않으면서도 cruising이 가능합니다. 물론 또 디젤 엔진 특성상 RPM을 계속 올린다고 토크가 계속 나오는 건 아닙니다. 2750rpM에서 최대 토크가 끝납니다. 그래서 그건 단점이라면 단점이라고 볼 수도 있지만 어찌 됐건 간에 저 RPM 단계에서부터 토크가 나와준다는 거, 이거는 참 매력적인 요소죠. 두 번째로 하이브리드하고 디젤의 큰 차이점은 연비에 있어요. 하이브리드도 그렇고 디젤도 그렇고 경제성을 생각하시는 분들이 아마 많이 구입을 하실 텐데, 하이브리드도 디젤도 연비 자체는 좋습니다. 그런데 그 좋은 연비가 발생되는 환경이 조금 달라요. 디젤 20인치 타이어 기준 복합 연비가 13.7km/L거든요. 근데 도심 연비가 12.3, 고속도로 연비가 15.8km/L예요. 그러니까 디젤 같은 경우에는 도심보다는 고속도로 연비가 훨씬 좋은 거죠. 그리고 실제로 달려보면은 이 차이가 더 납니다. 고속도로가 훨씬 더 좋다는 거를 알 수가 있어요. 반면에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에는 19인치 타이어 기준 복합 연비가 14.3km/L거든요. 근데 도심이 15.1이고 고속도로가 13.4km/L예요. 그러니까 도심 연비가 고속도로 연비보다 더 좋은 겁니다. 그래서 주행 느낌도 그렇고 연비도 그렇고 하이브리드하고 디젤은 확연히 차이가 나요. 하이브리드를 살 건가 디젤을 살 건가 고민하시는 분들은 비교적 답이 명쾌하게 정해져 있다고 보셔도 됩니다. 만약에 내가 도심 주행이 많다 그러면 하이브리드를 선택하는 게 맞고요. 국도나 고속도로를 이용해서 출퇴근한다거나 뭐 출장이 많다거나 여행을 많이 다닌다거나 하면은 디젤이 좀 더 연비나 주행 느낌 면에서 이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뭐 하이브리드가 대세니까 하이브리드 사야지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본인의 어떤 라이프 스타일에 맞춰 가지고 도심 주행이 많다 하시면은 당연히 하이브리드 가는 거고, 도심 주행보다는 장거리 주행이나 뭐 국도나 고속도로 주행이 많다 하면은 디젤도 충분히 메리트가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